내 노인의 근육 일 킬로그램이 갖는 가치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요. 노쇠해져 가지고 일 킬로그램가 딱 모자랐을 때 의료비가 엄청 늘게 된대요. 근육량이 줄어들어서. 그래서 나중에 의료비가 엄청 드는 걸 말년에 그걸 계산해 보니까 일 킬로그램의 가치가 천삼백만 원이래요. 근데 나이가 들어서는 근육이 안 생겨. 그러니까 사십, 오십 대부터 근육을 막 만들라는 거죠. 보험금 만들듯이. 그래야지 혹시 팔십 대에 확 아파서 폐렴 걸려서 이 주 동안 누워있다 딱 깼을 때 다시 일어날 수 있어야 되는. 그러려면 근육량이 충분해야 된다는 거예요. 막 몸짱이 되라는 게 아니라, 즉 나의 건강이, 건강이 실은 애한테 준 선물이에요. 애가 월차 내지 않아도 되고요. 가계문 안 닫고 와도 돼요. 내지는 한도 끝도 없는 의료비를 안 대도 돼요. 요즘 간병인 얘기 많이 하죠. 일본 같은 경우에 간병 파산 이런 얘기도 합니다. 형제 중에 한 명이 아예 일을 그만두고 부모를 돌봐야 되는. 그러지 않을 수 있는 것도 또한 선물이죠. 세 번째는